자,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혹시 사고 싶은 장난감 같은 게 있는데 나이 때문에 구매를 못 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대표적으로 제가 예전에 개봉했던 것 중에 약국에서 파는 장난감 시리즈를 제가 개봉했던 적이 있었었죠. 근데 그때 약사분이 저를 정말 이상하게 쳐다보긴 했어요.
아니, 저 아저씨가 저걸 저렇게 많이 사가지고 뭘 하려고 하는 거지?
하는 듯한 눈빛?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얼마 전에 댓글을 보다가 이런 댓글을 발견했어요.
형진님, 엑스링다이노 개봉해주시면 안 될까요? 중3인데 제 심장을 이렇게까지 뛰게 한 유딩 음료는 이게 처음이에요.
중3의 심장을 뛰게 한 유딩 음료라니. <laughs> 그게 뭔데? <laughs> 그래서 궁금해서 사왔습니다. 엑스링다이노 음료수 2개와 공룡 메카드 음료수 2개, 시크릿 쥬쥬 2개, 소피앤 루비, 브레드 이발소 음료수까지 우리 중3 지니어스 친구의 심장을 뛰게 한 유딩 음료수 8개를 뚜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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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해봅시다. 자, 저는 이 음료수 8개를 배송비까지 총 합쳐서 28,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유딩 음료 치곤 너무 비싸다. 그럼 한번 개봉을 여기서부터 해봐야지. <laughs> 엑스링 다이노는 천천히 보여줄 거야. <laughs> 자, 첫 번째는 브레드 이발소 오렌지 맛 음료인데요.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냥 이렇게 빼면 빠지는구나. 하나, 둘, 셋. 오! 열렸는데 이거 뭐야? 무슨 초코송이 같은 게 나왔어. <laughs> 제가 브레드 이발소를 안 봐가지고 이 친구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검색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는 브레드 이발소의 까칠한 계산원 초코라고 합니다. 잘 웃지 않는 시크한 매력의 소유자라고 하네요. 딱 봐도 초코송이처럼 생겼고 엄청 시크해 보여요. 음료를 한번 먹어볼까? 야, 이거 추억이다. 왜 우리 어렸을 때 파워에이드 광고인가? 게토레이 광고인가? 입 안 대고 요걸 꾹 누르면 이렇게 픽 나오거든요? 되나 지금 이게? <coughs> 이걸 꾹 눌렀다가 훅 튀어나와가지고 목젖을 때렸어요. 어우, 상큼한 오렌지로 목젖 맞으니까 신선하네. <laughs> 자, 두 번째는 이 뒤에 숨어있는 소피앤 루피. 두 번째 개봉해볼게요. 이게 뭐야? <gasps> 우와, 머리핀이 나왔어요. 근데 머리핀 너무 예쁜데? 아, 이게 내가 머리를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자, 머리에 머리핀을 <laughs> 얼공은 안 해도 머리카락 공개는 하는 희한한 유튜버입니다. 이것도 맛을 한번 볼까요? 진짜 그 포도주스 맛이다. 으아, 달아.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두 개씩 있는 친구들을 개봉해 볼 건데 먼저 시크릿 쥬쥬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이 시크릿 쥬쥬 안에서는 어떤 친구가 나오게 될지, 쥬쥬 인형이 나오려나? 아니면은 아까 소피루비처럼 액세서리가 나오려나? 자, 과연 여기서는 열었습니다. 오, 오, 인형 공주님인데 얼굴이 겁나 작아. <laughs> 내가 수많은 피규어를 개봉해봤지만 이렇게 얼굴이 작은 피규어는 처음 봐요. 나는 주주가 나오면은 이 머리핀을 해주려고 했는데 헐. 또 다른 시크릿 쥬쥬도 개봉해볼게요. 근데 이거를 진짜 인터넷에서 샀으니까 나도 이렇게 샀지, 오프라인 매장 가서 사라고 했었으면 전 아마 못 샀을 거예요. 내가 그때 진짜 약국에서 약사 선생님이 나를 쳐다보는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 왜 저 아저씨가 이걸 사갈까 하는 표정. 자, 두 번째 시크릿 쥬쥬는 중복이야. 아니, 시크릿 쥬쥬 뭐 다른 것도 많았을 텐데 아니 왜 중복을. <laughs> 제가 혹시나 해서 중복을 피하려고 시크릿 쥬쥬를 다른 맛으로 구매를 했는데 깔끔하게 중복이 나와버렸습니다. 허잉. 자, 다음 거.
근데 형진님 왜 시크릿 쥬쥬 음료수는 맛을 안 보세요?
요즘 시크릿도 잘 못 뽑는데 시크릿 쥬쥬 음료수라도 마시면서 시크릿 뽑는 연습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야, 그게 무슨 논리야. <laughs> 저 음료수들은 제가 잠시 후에. 근데 너는 왜 갑자기 튀어나온 거니? <laughs> 자, 이제 공룡 메카드 2개, 엑스링 다이노가 2개가 남아있어요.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 아직도 심장이 쿵쾅 쿵쾅 뛰고 있나요? 쿵쾅 쿵쾅. 아, 엑스링 다이노를 개봉 안 해서 아직 안 뛰고 있다고요? 알겠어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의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도록 엑스링 다이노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찾아보다 보니까 의외로 어른분들도 요거 하나하나 모으는 재미가 있다고 하면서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자, 우리 키덜트 지니어스 친구들 창피해하지 마세요. 사고 싶은 장난감은 뭐든지 사자. 엑스링 다이노 무엇일까요? 자, 어? 여러분 봤어요? 엑스링 다이노라며 누가 봐도 이런 공룡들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갑자기 쿵푸팬더가 나왔어? 쿵푸팬더랑 엑스링 다이노랑 무슨 관련이 있지? 뭐지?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가 추천해준 엑스링 다이노에서는 공룡이 안 나오고 뜬금없이 쿵푸팬더가 나왔습니다. 혹시 이거 시크릿 같은 거 아니야?
형진님 이게 시크릿이겠어요? 공룡도 아닌데.
오, 그러게요. 나는 뭐지? <laughs> 자, 그러면 그 다음은 공룡 메카드 한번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laughs> 얘 앉아있는 것 봐. 자, 이렇게 알을 뿅 여니까
여기가 어디지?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창피해. 여기 어디예요?
<laughs> 알에서 막 깨어나가지고 어리버리한 파란색 공룡이 나왔어요. 아, 근데 얘 앉아있는 거 너무 귀엽다. 그냥 이대로 전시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손 열고 있는 것 봐. 열고 있어. <laughs> 자, 그러면은 피규어도 예쁜데 공룡 메카드 요거 한 번 더 개봉해볼까요? 자, 지니어스 친구들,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가 신청해주신 것처럼 내가 사기에는 좀 창피하지만 궁금한 피규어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걸 제가 대신 사서 개봉해드리겠습니다. 창피함은 제가 감수할게요. 여기서 나올 공룡 메카드는 짠!
얘는 또 <laughs> 뭐야? 자, 여기서는 연두색 공룡이 나왔는데 얘는 앉아있는 폼이 좀 사우나 온 아저씨 같은데? 시원타. 거기 아저씨 혼자 오셨어요. 같이 등 좀 밉시다. 등 좀 밀어주세요. 자, 여기요? 아, 나 그 싹싹 좀 밀어봐요. 네. <laughs> 근데 나 실제로 목욕탕 가서 모르는 아저씨 등 밀어준 적 있어. 근데 그 아저씨가 약하다고 좀 세게 좀 빡빡 밀라고 하더라고. 그때 아주 등가죽을 벗겨놨어야 되는데. 자, 아무튼 공룡 메카드에서는 아주 귀여운 공룡 두 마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저는 오히려 이 엑스링 다이노보다는 공룡 메카드에서 나온 피규어들 때문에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는데, 자, 이 마지막 남은 엑스링 다이노 한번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거 개봉하기 전에 댓글놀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어떤 음료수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몬스터 음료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거 없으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댓글 적는 동안 저는 개봉해볼게요. 마지막 엑스링 다이노는 이게 뭐죠? <laughs> 엑스링 다이노에서 공룡이랑 전혀 관련 없는 쿵푸 팬더 애들이 나오는데요. 자, 두 번째에서는 마다가스카의 사자 알렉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혀 엑스링 다이노와는 관련이 없는 캐릭터들이네요. 이게 뭐죠? <laughs> 자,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의 심장을 뛰게 한다는 유딩 음료수 엑스링 다이노를 포함해서 공룡 메카드 시크릿 쥬쥬, 소피루피, 브레드 이발소까지 여러가지 음료수들을 개봉을 해봤습니다. 사실 피규어가 엄청나게 예쁘다 이런 거는 없어요. 심지어 엑스링 다이노와는 관련 없는 캐릭터들까지 나와가지고 저는 심장마비예요. 심장이 안 뛰어. <laughs> 자, 그리고 아까 우리 쌈밥 쌀냥이가 왜 음료수 안 마시냐고 물어봤었는데 나는 예전부터 이게 너무 해보고 싶었어. 아까 내 목젖을 이렇게 때렸다고. 죽는 줄 알았어 아까. <laughs> 어렸을 때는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까봐 못했던 음료수 다 섞어 마시기. 아, 시원하다. 맛은 그냥 음료수 맛. 자, 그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